고령사회로 접어들고 노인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대동맥판막 협착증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동맥판막 협착증이란 대동맥판막이 돌같이 딱딱해져 완전하게 열리지 못하게 되고 매우 좁아지는 병으로, 심장으로부터 혈액이 전신으로 흐르지 못해 가슴 통증, 실신, 심부전 등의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런 환자 중 고령이거나 동반질환이 있어서 외과적 수술을 할 수 없는 환자나 수술의 위험성이 아주 높은 고위험군 환자들을 위한 또 다른 치료법으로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이 있습니다. 진단 후 치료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통합진료팀이 구성되어 환자의 치료에 가장 적합한 시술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이 돌같이 딱딱해진 대동맥 판막입니다. 이 판막을 치료하기 위하여 가장 흔히 시행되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대퇴동맥을 이용한 시술입니다. 우선 사타구니 부위의 대퇴동맥을 천자한 후 시술기구를 이동시키기 위한 관을 삽입합니다. 이 관을 통해 시술이 시행되게 됩니다. 유도 철선을 삽입하고 철선을 따라 대동맥 판막을 넓히기 위하여 시술 풍선을 대동맥 판막에 위치시킵니다. 풍선의 적절한 위치를 확인한 후 심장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심장을 분당 180회로 박동하게 만들고 풍선을 이용하여 대동맥 판막을 확장시킵니다. 시술 풍선을 제거한 이후 유도 철선을 따라 접힌 인공 대동맥 판막을 기존의 좁아진 대동맥 판막 부위에 위치시킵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여 적절한 위치를 확인한 이후 인공 대동맥 판막을 펼치게 되며, 기존의 대동맥 판막은 대동맥 벽에 붙고 기존 판막의 안쪽으로 인공 대동맥 판막이 위치하게 됩니다. 시술 이후 조영제를 사용하여 판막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게 됩니다. 인공 대동맥 판막이 제자리에 위치한 것을 확인하면 기구들을 제거하고 사타구니의 대퇴동맥 천자 부위는 지혈기구를 이용하여 지혈하고 적절한 지혈 여부를 확인한 후 시술을 종료합니다.
지금 보시는 대동맥 판막은 다른 특징을 가진 판막이며 환자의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대동맥 판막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은 대퇴동맥뿐 아니라 심첨부, 상행대동맥 접근법을 이용하여 시술 가능합니다.
심첨부 접근법은 심첨부 하부 절개, 상행대동맥 접근법은 가슴 상부를 절개하여 인공 판막을 삽입하는 방법으로 수술 경험이 풍부한 흉부외과 의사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은 외과 수술과 내과 시술이 모두 가능한 첨단 시설인 하이브리드 수술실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은 2010년 3월 서울 아산병원에서 국내 최초로 시행한 뒤로 최근 국내에서 처음으로 400예를 달성하였으며 2017년 한 해 동안 100예 이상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동안의 시술 경험과 노하우로 최근 100예의 시술 성공률은 98%에 이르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은 수술을 할 수 없는 고위험 환자군에서 적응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전 세계적인 추세로는 중증도의 수술 위험군에서도 널리 시행되고 있습니다. 인공판막이 더 발전하고 장기적인 내구성도 좋아지고 많은 임상 경험이 쌓이게 되면 환자의 적응 범위가 점차 늘어 결국에는 많은 부분에서 수술적 치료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에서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의 안정적인 정착은 수술이 힘든 환자들에게서 더없이 반가운 의료 혁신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